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식하는 민호입니다. 네, 처음으로 제가 마이크 켜고 녹음하는 영상이네요. 어, 제 채널은 주식으로 성공한 사람의 이야기는 아니고요. 어, 성장 채널이라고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일단 제가 스캘핑 매매하고 유튜브는 올해 일월쯤에 시작했는데요. 어, 작년까지만 해도 제가 선급고, 대각선급고, 분할 매수, 스윙 투자, 오버나이트 이런 것들 했었는데, 그때 뭐 철저한 원칙하에 비중 베팅하고 분산 투자를 계속 했었습니다. 어, 주식은 한 이천십칠 년에 입문한 것 같은데요. 음, 스윙으로 분산 매수하면은 이게 시간은 조금 오래 걸려도 평단가까지 올라오기도 하고 종목당 비중 오 퍼센트 베팅밖에 안 됐기 때문에 주식이 조금 떨어지더라도 손절하면은 이제 리스크 관리가 되게 쉽더라고요. 그러던 와중에 제가 이천십구 년과 이천이십 년, 작년이죠. 이때 우한 폐렴 이슈가 나옵니다. 일각에서는 이제 겨우 감기다, 어? 증시가 올라가기 위해서 이게 조정을 주는 단기적인 악재일 뿐이다, 뭐 이런 얘기들이 많았어요. 그리고 항상 증시는 월봉 차트를 보면은 늘 우상향 중이다, 이렇게 흔들면서 늘 우상향 중이다, 이런 이야기가 많았어요. 또 내노라하는 전문가들도 증시는 지지할 거다, 무조건 여기 육백 선, 오백오십 선 이하로는 절대 내려갈 수가 없다, 이런 얘기가 많았었거든요. 제가 생각해 보니까 주식을 한 이천십칠 년에 시작해가지고 코스닥이 육백이나 오백오십 이하로 내려간 적이 거의 없어요. 뭐 내려가더라도 뭐 항상 그 자리는 이런 자리 있죠. 이런 자리. 이런 자리가 되게 위협적이었는데 돈 있던 사람들은 되게 기회인 자리였어요, 이때가. 그래서 저는 맨날 늘 겁을 먹고 아, 더 떨어질 것 같은데 이러면서 주식을 매수를 못하는 자리였어요. 어, 그래서 그러다가 한 이때쯤 이월 말쯤 이 증시가 또 떨어지고선 여기서 양봉 하나 뜨길래, 증시가 여기까지 떨어지고 양봉 하나 뜨길래 제가 예금에서 한 천만 원 정도 빼가지고 주식 계좌로 돈을 옮깁니다. 일단 아, 이건 기회다. 그래서 뭘 사든 뭐 무조건 바닥인 자리구나 싶어서 모두가 알고 있는 우량주랑 대량주 등을 제가 사게 됩니다. 어, 뭐 다들 알고 계시는 뭐 삼성, 현대, 뭐 엘지 이런 종목들 있잖아요. 사자마자 다음 주에부터 이 지옥문이 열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제가 딱 적극적으로 투자하자마자 증시가 대폭락이 온 거예요. 한 주 만에 이십사 퍼센트 빠지고 한 주 만에 또 이십 퍼센트 더 빠지고, 이거 뭐 손 쓸 틈도 없어요. 손절할 뭐 자리도 안 나오고, 이게 일반 종목도 아니고 증시 자체가 막 사 퍼센트 갱락에 십 퍼센트 이상 빠지니까 이게 정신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하반기까지 맞았었는데 음, 전 세계 증시가 다 떨어지고 있고 아시아 증시, 중국 증시, 미국 증시 다 떨어지니까 이게 일주일 내내 지옥이었던 것 같아요. 이거는 뭐 현금을 들고 있어도 추매건 뭐건 할 수가 없는 자리더라고요. 예, 모든 종목의 지지선이 다 깨버렸으니까 하한가 종목이 하루에 몇백 개씩 나오고, 그때는 엠티에스로 제가 어플을 키면서 매수를, 매도를 했었는데 어플 키니까 계좌가 반토막 나 있는 거예요. 야, 이거 보고 있으면 진짜 스트레스 장난 아니다. 그러면서도 제가 마음을 조금 긍정적으로 먹은 게, 나만 이런 게 아니고 어, 옆 사람들이 몇 천만 원씩 이러는데 손절하지 말자. 한 십 년 버티면 올라오겠지 하고선 제가 어플을 삭제했어요. 그때 직장 다녔을 때였는데 모두가 고통인 거예요. 매일 뭐 주식 보던 양반들이 어플을 안 키더라고요. 고통스러우니까. 지금 되돌아보면 이게 V자 반등이 나올 줄 몰랐는데 어, 한두 달 존버하니까 모든 종목들이 다 이 횡보 가격까지 다시 올라오더라고요. 한 그때가 코스닥, 코스닥 육백에서 육백오십 이 가격까지 올라오더라고요. 이 가격, 박스권 가격. 그래서 아, 이제 내 계좌 반토막 난 게 다 올라왔는데 이거는 챙겨야 된다. 그래서 종목들 수익 난 거 한 오 퍼센트 수익 나면 팔아 제끼고, 본전 오면 팔아 제끼고, 다 주식을 그냥 처분한 것 같아요. 너무 겁을 많이 먹고 있었어요 그때는. 그리고 그때는 또 이런 구간 있죠. 이런 구간. 이 구간이 고점이겠지 싶어서 올라오는 종목 다 처분해버리고 조금 눌리면 사자, 이런 장이었던 것 같아요. 어, 한마디로 증시를 제가 주봉 보시면은 이 무릎쯤에 사가지고 발바닥 각질까지 내려갔다가 한 무릎 한 연골쯤에서 다 익절하고 손절 때리고 이렇게 한 것 같아요. 아, 되돌아보면 좀 어이가 없죠 지금. 이게 사람 심리가 좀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 아무튼 간에 이게 코로나 대폭락 한번 겪고 나니까 다시는 오버나잇을 이게 안 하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찾아보게 된 유튜브 창원개미님 보게 되고 란돌티비, 단타 치시는 분들 유튜브를 보게 되니까 아, 내가 단타 하면은 나스닥 신경 안 써도 되고 또 중국 증시 신경 안 써도 되겠다, 잠은 잘 자겠다 싶어서 이제 전략을 바꾸게 됩니다. 일단 매매란 매매는 접고 매매 영상을 다 찾아보게 돼요. 그리고 매매를 하더라도 정말 소액, 상상 매매를 하는 겁니다. 그분들 전부 다 이제 공통점이 있었던 게 돌파할 것 같은 자리에서 돌파 매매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시도를 해봤는데 이게 저의 유튜브 일월 말 영상 보시면은 차트상 가야 할 자리에서 같이 매수했다가 막히면 빠르게 매도하는 영상을 볼 수가 있어요. 어, 조만간 그 영상도 한번 다뤄드릴 건데, 그게 또 증시가 좋지가 않으면 가야 할 자리에서 매수세 힘이 안 붙으면 시장가로 던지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힘이 부족하니까 훅 빠져버리더라고요. 제가 생각을 바꿉니다. 가야 할 자리에서 매수하지 말고 빠지지 말아야 할 자리에서 매수를 해보자 하고선 생각의 전환을 하게 됩니다. 어, 그 기법이 이제 살아있는 전설 마하세무님의 기법이고요. 어, 강의도 들어보고 하시는데 그분이 전부 다 오픈을 해주진 않지만 항상 말씀하시는 게 눌렸을 때 사고 오르면 팔아라, 이런 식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이월 달부터 본격적으로 눌림목 스캘핑을 시작하게 되었고요. 어, 영상으로 남겨서 제가 어디서 매수를 잘못했고 또 어디서 손절을 했는지 이런 영상 보기도 할 겸 또 구독자 여러분의 조언 등을 듣고 싶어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어, 이번 달에 조금 깨지긴 하고 있는데 어, 안정적으로 하루 목표 수익률 일, 이 퍼센트 내지 잡고 손실도 일, 이 퍼센트 내지 잡으면은 언젠간 저도 고수님들처럼 유레카 하는 순간이 오지 않을까 싶어요. 앞으로 잘 헤쳐나갈 수 있게 응원해 주시는 분들 감사드리고요. 영상 시청 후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